한강! 한강 경찰입니다. 바쁘신가 봐요. 배를 너무 빨리 몰고 가셔가지고 위험하잖아요.
경찰. 아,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달려들고 그래? 손해배상 청구해야지.
그건 알아서 하시고요. 면허증 좀 주실래?
아,
과속에 풍기 문란죄까지 추가. 두진의 촉이 말해줍니다. 줄 알았는데 제법인걸요?
키.
내가 나이가 몇 갠데 여지까지 허리 굽히며 살 줄 몰랐다.
그럼 이제 저한테 맡기시고 좀 쉬시는 것이.
와, 탐나나?
아니요, 아니요. 이제는 좀 편안하게 지내시란. 죄송합니다, 삼촌.
전형적인 재벌가 망나니 기섭, 빌런의 필수 덕목인 강약, 약강까지 제대로 갖췄습니다.
죄송합니다, 회장님.
어쩐지 지독하게 얽힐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 가운데 더 큰 문제는 여기!
그만하시죠. 예? 괜히 지금 움직였다가 더 큰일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.
아, 무슨 위험? 시동만 걸리면 빠져나가겠네. 뭐하냐?
선장은 접니다. 승객들부터 대피시키겠습니다.
아, 예.
안 됩니다. 그러니까 애초에 그 항로는 위험하다고 했지 않습니까?
그럼 처음부터 깊이를 제대로 파악했어야지, 선장 너가! 회사는 모르는 거고 선장 부주의가 원인이지, 알았어? 빨리 키 내놔. 빨리 내놔! 아, 빨리 내놓으라고.
갑질에는 내가 약, 속이 다 시원하다. 한강의 딴의 묘사는.
범죄를 저지른 놈들 저희가.